와, 맛있겠다. 맛있는 거. 맛있는 거.
니랑 또 피자 먹네.
어, 나 맨날 피자.
또 피자. 상, 상또피. 어, 상또, 상또 피크닉, 상또 피자.
리보 리보. 쌍도 피크닉, 쌍도 피자. 애들 많이 모이면 가.
아니, 그건 또 싫어.
난 빠질래. <laughs>
무르르 가는 건 또 싫어.
아, 그냥 소소하게 가든?
음, 근데 그 대학가 술집에 가고 싶은 거야, 약간 느낌이.
음. 윤주야, 가보자.
<laughs> 가쁜 영상 편지.
<laughs> 윤주야, 세례가 가고 싶대. 가보자.
윤주야, 보고 있니? 아, 평화롭다.
잠들 것 같아.
자라.
싫어.
두고 갈 거임. 버려, 버려두고 갈 거야.
맞네, 돗자리만 내 거구나. 이 많은 것 중에 내게 돗자리뿐이구나.
<laughs> 네 몸과 돗자리뿐이라니냐.
내 몸뚱아리야. 뭐라고? <laughs> 뭐라고?
뭐래. 돗자리뿐이다. 저, 저 바람에 흩날리는 저게 진짜 예쁘지 않아?
바람에 흘려 지피는 계절에.
흩날머리. 나나나나네. <laughs>
<laughs>
뭐 좀 맛있는 냄새 나는데? 어, 떡볶이, 떡볶이.
어, 떡볶이 한 입만, 한 입만 먹자이.
떡볶이 좀 괜찮네.
근데 진짜 여기는 와도 와도 좋다.
그러게.
응. 올 때마다 좋네.
올 때마다 좋다. 뭔가 늘 바뀌지 않는 풍경인 것 같긴 한데 또 올 때마다 늘 좋아.
응. 딱 여 자리가 좋은 것 같아. 여기 대소 앞에. 다른 강변도 별로잖아.
다른 강변은 이런 관리를 들이지 않지, 약간.
장 안에서?
이렇게 피크닉 할 만한 느낌으로.
음.
이런 것도 사실 다 만들어진 거다, 이거 지금 이 그네들이랑 이런 거 다 새로 만든 거잖아.
응. 그치.
한창 피크닉 시작하면서. 뭐 먹지?
어, 떡볶이 먹을까?
<laughs>
<laughs>
떡볶이를 어떻게 하면 괜찮게 시킬 수 있을까?
떡볶이랑 떡볶이랑 밥, 신전김밥.
아,
개 맛있겠다.
때는 없다가 입이 터지면 그 순간부터 그냥 왁! 왁!
지금 막 먹어야 돼가지고 떡볶이를 시켜야 됐구만.
어, 어, 그래. 존재감이 뛰어나서 안 타신다면서요.
아, 나 감성 브이로그 할 거라고. 썸네일. 선재야.
소라.
선재야.
스핑 기타. 테마일.
맛있노? 그런 거는 관여할 수가 없지. 근데 단지 이제 육 분 남았대, 넌.
더 가면 안 될 것 같긴 해. 컨셉.
하늘을 찍으면
맞아, 이거?
그래도 밝기 조절돼서 그나마 괜찮다, 그치?
응. 뭐 먹지? 빼빼로. 제일 만인디? 한번 먹어봐야겠다.
대래? 그거 너 거 그거 켜서 달 어디 있는지 봐봐. 이렇게 하니까 전설의 고향 같잖아?
이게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밑으로 갑니다.
그러면 이, 얘네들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네요.
어, 이렇게. 이건 무슨 자리지? 저 네모난 거. 그리고 이 네모난 거는 사자 자리네.
음.
사자 몸통, 꼬리, 대가리. 근데 막상 이게 찍으면 너무 별 볼 일 없는데 어떡해? <laughs> 되게 큰데 여기 별 볼 일 없어.
떠나가고 다시 우리 둘만 남은
마그네틱. 아, 아파. It's not worth it, not worth it. 오케이.
그게 뭔데? 혹이야?
혹? 혹이라니 하트잖아.
<laughs> 아니 뭐 나보고 귀여운 척 하라고? 아이, 안 해, 안 해.
어, 이제 찍힌다. 아, 세보라니까.
됐지?
오래오래 살아줘.
뽀뽀를 했었구나, 이때.
여친 괜찮아? 나랑 사귈래?
추워. 너! 너! 너!
꼬꼬. 뭔 소리래?
A teenager now, and things couldn't be better.
인사이드 아웃 투 유월 아이맥스 극장 대개봉.
다 보고 집으로 갑니다. 집으로 갈까요? 집으로 가자. 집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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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집으로 간다. 집으로. 꼬꼬.